아이투마스크 앱을 미리 설치해 놓은 org 화면입니다. 참고로 아이투마스크는 Unlocked 패키지 형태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설치부터 설정, 사용까지 짧으면 오 분, 길어도 십 분을 넘지 않습니다. 마스크 탭에서는 마스크 설정을 생성하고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New Mask를 설-, 선택하셔서 이름과 설명을 입력하고 마스크를 생성합니다. 생성된 마스크에서는 각 object별로 세부적인 masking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contact object에 대해서 masking을 해볼 건데요. 그 전에 먼저 현재 contact가 어떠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contact는 first name과 phone, last name 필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birthday, department 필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필드에 여러분이 노출하고 싶지 않은, 즉 masking하고자 하는 데이터들이 이미 포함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마스크 설정으로 돌아가서 contact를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세부 설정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왼쪽 위에는 필터 기능을 on off 하실 수 있는 toggle 버튼이 있고 필터 컨디션을 추가하시고 condition logic을 설정하시면 세일즈포스 유저에게 익숙한 형태의 필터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는 masking 가능한 필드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Masking 타입으로는 direct와 indirect masking이 제공되고 masking method는 해당 필드의 데이터 타입에 따라 종류가 결정됩니다. Text type 필드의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random, library, pattern, delete의 네 가지 method가 지원됩니다. Birthdate 필드의 데이터 타입은 date인데요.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지정하게 되면 시작 날짜와 마지막 날짜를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Department 필드에는 패턴 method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턴을 직접 customizing 하실 수가 있는데 문자 한 글자, 숫자 두 글자와 같이 직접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last name과 mailing city 필드에 library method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xt type 필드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unique 기능을 사용하셔서 중복되는 값이 없도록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hone 필드에도 마찬가지로 패턴을 적용할 건데요. 이번에는 원본 데이터를 활용한 패턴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하시게 되면 원본 데이터의 첫 글자, 원본 데이터의 두 번째 글자, 원본 데이터의 세 번째 글자와 같이 이를 활용하시면 가운데 자리만 masking이 적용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masking 타입은 indirect로 설정할 건데요. Indirect masking은 타겟 필드에 원본 데이터를 저장하고 기존 필드에 있던 데이터를 설정한 method에 따라 masking하는 방식입니다. 설정한 내용을 저장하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한 마스크는 masking job log에서 현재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Masking 내용과 현재 상태, 그리고 완료된 시간, 에러가 있다면 에러가 몇 개인지까지 나타내줍니다. 그리고 실행하신 masking에서는 mask schedule이 자동으로 생성되어서 다음과 같이 frequency가 디폴트로 once로 지정이 되는데, 이 부분을 수정해 주시게 되면 특정 날짜나 아니면 특정 주기에 따라서 자동으로 masking을 실행하는 스케줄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프로세스 타입에서는 사용 시간과 시스템 resource를 절약하게 해주는 Incremental Run 기능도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라이브러리 탭에서 라이브러리를 생성하고 해당 라이브러리에 어떤 항목들이 포함되어야 할지 customizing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contact가 어떻게 masking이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last name과 first name에서 라이브러리를 적용했고 unique 기능을 사용해서 중복되는 값이 없도록 했습니다. birthdate에서는 시작 날짜와 마지막 날짜 사이에 있는 값에 랜덤하게 masking이 적용됐습니다. 패턴을 적용한 department 그리고 phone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설정한 패턴에 따라서 데이터가 잘 masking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Phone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타겟 필드에 원본 데이터를, 원본 데이터를 저장하고 기존 필드는 저희가 설정한 masking method에 따라 masking을 완료했습니다. 네, 데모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사실 세일즈포스는 자체적으로 데이터 마스크라는 데이터 masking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의 아이투마스크가 세일즈포스의 데이터 마스크와 비교해서 어떠한 차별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데이터 마스크가 sandbox의 데이터에 대해서만 masking을 지원하는 데 반해 아이투마스크는 sandbox뿐만 아니라 production의 데이터 또한 masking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점입니다. 거기에 더해 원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패턴, custom 가능한 라이브러리, incremental run, 스케줄, indirect masking 등이 아이투마스크만이 가진 독자적인 기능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데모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저희 아이투맥스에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